스물네 시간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뉴스에는 다음과 같은 주목할 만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열애설 이후 JHOPE는 이걸로 팬들을 행복하게 해. JHOPE 방탄소년단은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성격 유형을 갖고 있다. 방탄소년단의 JHOPE는 최근 엠비티아이 마이어즈 브리그즈 타입 인더케이터 테스트를 재응시한 후 아이엔에프제이 성격 유형으로 분류됐다. JHOPE의 독특하고 특별한 성격을 증명하는 자질은 그에게 딱 맞는다. 일. 확고한 신념과 가치 지향. 아이엔에프제이 성격 유형을 가진 사람들은 강한 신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JHOPE이 팬들을 돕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종종 삶에 더 깊은 의미를 찾고 결과적으로 열정에 집중합니다. 호프월드 믹스테이프에서 그의 음악 뒤에 숨겨진 의미를 설명하면서 JHOPE는 그의 음악과 예술이 그의 가치와 일치하는 사운드를 밝혔습니다. 팬들에게 긍정적인 위로의 메시지를 보내고 싶다는 것, 이러한 가치관에 따라 일상을 살아가는 JHOPE는 자신의 이상에 따라 결정을 내리고 성숙함과 지혜로움을 겸비한 JHOPE의 확고한 신념은 누구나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자신의 일에 있어 결단력 있고 결단력 있는 사람. 아이엔에프제이는 종종 직장인으로 묘사됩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일을 완수하며 종종 훌륭한 직업 윤리를 부여합니다. JHOPE는 작업할 때 바로 출근해 팀과 함께 아티스트 메이드 컬렉션을 만들며 각종 미팅에서 보여주듯 진지하게 작업에 임한다. JHOPE이 본 일 잘하는 사람의 특징. 당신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알고 세부사항을 설명하십시오. 빠른 결정 내리기. 명확한 피드백 제공. 항상 결과를 보여주는 사람. 나는 이제 정말 구린 아이돌인가? 저는 회사원인데 이 영상에 흠뻑 빠져서 아미들의 심장이 두근두근합니다. 삼. 항상 백 퍼센트 노력으로 일을 해결하라. 그들의 강렬한 직업 윤리 때문에 아이엔에프제이는 종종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도록 강요하고 자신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 스스로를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워커홀릭 경향은 코로나 십구 팬데믹과 같은 시기에 JHOPE이 휴식 시간에 일해야 할 때 스스로에게 압박감을 느낀다고 밝혔을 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몇 시간 동안 춤을 추든 음악을 만들든 자신의 기술을 연마하는 데 보내는 모든 시간은 모든 일에 온 마음을 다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이지만 JHOPE에게는 노력할 가치가 있는 결과다. 사. 좋은 경청자이자 진정한 리더가 되십시오. 일부 아이엔에프제이는 외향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사람들이 인식하는 것보다 더 많이 듣고 덜 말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JHOPE이 그렇다. 겉으로는 밝게 보이지만 속으로는 무수히 많은 독특하고 복합적인 자질을 숨기고 있다. 알엠은 JHOPE이 방탄소년단을 이끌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공개하며 마쿠에서 진정한 리더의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항상 사람의 소리를 먼저 듣는 JHOPE은 앞이 아닌 뒤에서 밀어붙이는 이타적이고 겸손한 리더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라며 마지막에 자신의 의견을 전했다. 저와 윤기는 항상 말을 하는데 듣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알엠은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것이 더 쉽지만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을 것이라고 말했다. 오. 사랑하는 사람과 진지하고 깊은 관계를 유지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극도로 공감하는 아이엔에프제이는 종종 그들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친밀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습니다. JHOPE는 그의 우정을 매우 소중히 여기며 항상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원하고 필요할 때마다 도와줍니다. 진심 어린 조언부터 솔로 활동까지 JHOPE는 멤버들과 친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 가장으로서 JHOPE는 가족과의 강력하고 사랑스러운 관계에 대해 항상 이야기했으며 투어 중 매일 밤 화상통화를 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니를 위해 작곡하는 것부터 방탄소년단 멤버들과 끊임없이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까지 그는 무엇보다 가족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이로써 뉴스레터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하고 또 보자.